안녕하세요. 저는 현역으로 수능 영어 1등급을 맞은 서유경입니다. 이번에 이화여대랑 홍익대 두 곳에 합격을 했고 이대 식품영양학과에 입학할 예정입니다. 저는 집이 약간 학원이랑 가까웠는데 지나다니면서 학원을 되게 크게 이투스 전홍철 선생님 강의하고 있다고 이제 광고를 해서 듣게 됐던 것 같아요. 약간 이투스라는 학원 자체가 되게 커서 어떤 수업일지 궁금해서 제가 듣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그동안 현장 강의를 들으면 약간 강의는 좋아도 관리가 잘 되지 않는다는 느낌이 있어서 아쉬웠는데 전홍철 선생님 강의는 숙제 체크도 되게 꼼꼼하게 받을 수 있었고 현장에서도 쉬는 시간에나 다른 때 선생님한테 질문을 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6월 모의고사 끝나고부터 이제 강의를 들었는데 기출 때랑 파이널 모의고사랑 수능 직전에 하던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를 들었어요. 제가 그동안 영어 공부를 하면서 기출을 다 안 돌렸다는 게 저한테 되게 약점이 되는 것 같아서 기출제를 들었는데 기출의 패턴이나 문제를 어디서 내고 그리고 그런 기출 문제를 선생님이 강의에서 다시 분석을 하는 점도 굉장히 좋았고 제가 수능이 다가올 때 제가 틀렸던 고난이도 기출을 다시 푸는 게 효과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파이널 모의고사를 들으면서 숙제로 항상 B 모의고사랑 C 모의고사처럼 문제를 풀 게 굉장히 많아서 매주 감을 잃지 않고 영어 공부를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를 시간을 재고 푼 다음에 강의에서 분석을 하고 그중에 이제 모르는 단어를 좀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 단어를 모아서 외운 것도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그 외에도 스피드 보카를 수능 한 달 전 정도부터 수업하기 전에 시험 준비하는 거 외에도 제가 따로 암기를 했었는데 그때 성적이 약간 계속 정체가 되고 있는 기분이 들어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을 때 기본이 되는 게 단어라고 생각을 해서 모르는 단어들만 추려서 매일 조금씩 외웠어요. 제가 파이널 모의고사에서 일단은 단어를 모르는 걸 정리를 해주신 것도 굉장히 좋았고 근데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것 중에 삽입 문제가 이제 연결어도 없고 답을 모르겠으면 연결사에 있는 부분이 가장 답이 될 확률이 높았다고 하셨는데 제가 수능에서 실제로 시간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에서 삽입 문제의 답을 약간 찍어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생각이 나서 찍었는데 맞은 게 가장 좀 기억에 남은 것 같아요. 제가 파이널 모의고사 문법 부분에서 개념 설명이랑 같이 1번부터 5번 선지가 어떤 문법이 사용됐는지까지 알려주시고 어떤 문법 개념이 수능에서 자주 등장하는지 잘 알 수 있었어요. 그리고 매주 좋은 모의고사를 약간 실전처럼 풀고 강의에서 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모의고사에 자주 나오는 단어나 유의어들을 정리해 주셔서 그것도 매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3학년이 올라와서 모든 모의고사를 다 2등급을 맞아서 성적이 되게 안 오르는 것 같이 되게 불안해서 제가 단어장을 엄청 열심히 돌렸는데 그때 현장 강의에서도 시험을 매주 보고 있어서 시간을 엄청 많이 투자를 한 건 아닌데 그래도 30분 정도 매일 단어를 외우는데 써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하루에 3강에서 5강 정도씩 외웠는데 그리고 10강을 외우고 다시 처음부터 1강부터 10강까지 복습을 한 뒤에 넘어갔고 제가 모르는 단어들을 추려서 외웠기 때문에 양도 좀 적어지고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어장에서 수능에 되게 자주 나오고 유의어나 반의어도 같이 나와서 되게 좋았고 연결사나 숙어도 정리를 해서 외울 수 있고 주제별로 단어나 EBS 이제 수능 특강 단어들까지 있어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됐어요. 저는 일단 수능 대비를 위해서 매주 감을 잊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숙제도 되게 다양한 모의고사가 나오고 파이널 모의고사의 문제들이 수능이랑 굉장히 유사하다고 하셔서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선생님이 그때 이제 고3의 경우에는 영어 실력이 뿐만 아니라 수능 영어 점수를 직접적으로 올릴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저도 이제 수능을 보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약간 점수가 잘 나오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영어를 이제 3학년이 올라오고 거의 다 2등급을 맞았었는데 영어 1등급이 제 최저 등급을 맞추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했었어요. 그래서 10월 모의고사까지 2등급이 나오고 되게 불안했지만 결국에는 수능에서 95점으로 1등급을 맞게 됐고 선생님 강의를 잘 따라오면 수능에서도 1등급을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